네, 안녕하세요. 한스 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107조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중단원 학습 점검 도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14번 문제 이 사항에 걸맞춰서 선생님이 피카소로 빙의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림 그렸습니다. 네, 얘가 A고요, 얘가 B고요, 얘가 C고요. 자, 이때 A의 각의 크기가 60도라는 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B라는 각의 크기가 45도라는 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6인 원이라고 했습니다. 얘 반지름이 6이래요. 6. 그래서 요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얘가 얼마다? 반지름이 6이다. 여기까지 문제에 주어진 조건입니다. 이때 누구의 길이를 구하여라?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 녀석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선은 선생님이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이제 교육과정이 바뀌었어요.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전에 교육과정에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라는 게 있어요. 싸고 뽕 또 싸 해갖고 선생님이 설명 엄청나게 잘했던 내용이 있는데 그게 교육과정에서 빠졌어. 그래서 그거를 푸는 데 있어서 그렇게 쉽게 푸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겁나게 돌아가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나오고 있네요. 안타까운 문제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네, 우선은 노가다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풀 거냐? 자, 사인 법칙을 쓸 건데요. 우선은 여기 마주보고 있는 대변의 길이를 A라고 적을 거고요. 얘를 B라고 적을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사인 법칙 쓰면은 이 60도랑 A를 보고 생각해봐. 뭐를요? 뭐를 생각을 해? 사인 60도 분의 A의 길이는 2R인데 R이 6이래. 근데 사인 60도가 얼마냐? 2분의 루트 3이거든요. 그래서 A는 6이 12 곱하기 이거 오른쪽 위로 올리면은 2분의 루트 3이고요. 약분 쪽 찍 하면은 얘는 얼마? 6 루트 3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B라는 녀석과 요 45도라는 녀석을 보고요. 어떻게 사인 법칙을 쓰면은 사인 45도 분의 B 이꼬르 얼마다? 2R인데 R이 6이야. 그리고 45도는 얘는 얼마다? 2분의 루트 2인데 얘 B는 다시 말해서 2 곱하기 6 곱하기 이거 위로 올리면은 2분의 루트 2고요. 얘 약분 쪽쪽 하면은 얘는 얼마? 6 루트 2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위에다 깔끔하게 적을게요. A는 얼마다? 6 루트 3이고요. B는 얼마다? 6 루트, 여기다 적을걸? 그랬나? 얘가 6 루트 3이고 얘가 6루트 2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선분 AB의 길이를 구할 건데, 이거 사실 옛날에 이제 제1 코사인 법칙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빠지고 제2 코사인 법칙으로 바로 쭉 들어갔는데, 뭐 사실 이거 뭐 제 뭐 코사인 법칙이라고 말하기도 좀 부끄러운 내용이라서 얘들이 아예 뺀 것 같아. 요렇게 해갖고 수선의 발 내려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쫙 내리고 생각을 해봐요. 자, 고개를 오른쪽으로 몇 도, 한 70도 정도 돌려서 생각해 보면은 얘가 밑변으로 바라보고, 자, 코사인 45도 하면은 이거분의 뿅이죠. 이거 H라고 할까? 그러면은 고개를 오른쪽으로 70도로 돌려서 얘가 빨간 게 밑변이 되도록 살펴보면은, 아, 그려줄게. 그냥 내가 그리는 게 더 빠르겠다. 요렇게 그려갖고, 내가 너희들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못 믿어. 자, 그래서 얘가 어떻게 요렇게, 그 다음에 얘가 요렇게 되었나? 그 다음에 파란 선 수선의 발 내리면 요렇게 되고요. 자, 요렇게 되고요. 빨간 거의 길이가 얼마다? 빨간 거 길이 구하는 건데 내가 어떻게 알아? 모르죠. 그 다음에 얘 H, 그 다음에 얘 A, 너 검정색으로 적자. 너 A, 너 B. 자, 요 녀석은 6루트 2고요. 돌려서 지금 그렸어요. 얘는 6루트 3이에요. 선생님 겁나 친절하죠? 네. 선생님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아닙니다. 자, 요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무엇을 할 거냐. 이제 여기서 있잖아요. 코사인 법칙을 해봅시다. 코사인 60도는요. 다시 말할게요. 코사인 60도는 6루트 2분의 요거 선분 AH죠. 6루트 2분의 선분 AH잖아요. 맞죠? 얘가 근데 얼마예요? 60도? 2분의 1 아닌가요? 그래서 선분 AH는 2분의 1 곱하기 6루트 2니까 얘는 얼마다? 3루트 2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 이 녀석의 길이가 여기다 적을게. 공간이 적어서 3루트 2다. 이렇게 구했어요. 자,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코사인 45도로 갈게요. 코사인 45도는 뭐 분의 뭐? 6루트 3분의 선분 BH죠. 그래서 선분 얘가 2분의 루트 2고요. 그래서 선분 BH는 2분의 루트 2에다가 곱하기 6루트 3이니까 약분 쪽쪽 하면은 얘는 3이고요. 3루트 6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얘가 3루트 6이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하고자 하는 선분 AB의 길이는 3루트 2 더하기 3루트 6이다. 이렇게 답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좀 쉽진 않죠. 그러니까 도전이겠지 뭐. 요렇게 풀 수 있다는 사실. 조금 복잡한데 네, 꼭 풀어보길 바래요. 네, 선생님들 도전 문제 이런 거 니들 도전해라 하면서 기말고사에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따라서 선분 AB 길이는 선생님 또 친절하니까 3루트 2 선생님 하지 마요. 아, 할 거야. 루트 6이다. 얘다. 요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되죠? 네, 이어서 15번 가보도록 할 시간이 된다. 갑니다. 자, 15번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6인 정육각형에서 변 BC의 중점을 M이라고 하고요. 이때 요 녀석을 세타라고 했을 적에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 그림을 확장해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확대했습니다. 지금 107쪽에 15번 문제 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요 세타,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예요. 궁극적으로 뭘 구해라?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얼마이냐, 이걸 구하라는 문제인데, 자, 얘가 반띵했으니까 이건 길이가 3이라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 자, 삼각형 이제 내각의 총합은 몇 도다? 180도다. 사각형은 360도다. 요렇게 되는 거 알죠? 오각형은 여기다 지금 얼마를 더했어요? 180도 더했고요. 물론 이거 암산으로 그냥 공식으로 바로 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또 친절하게 다 가르쳐 줍니다. 이렇게 되고 이제 오각형 했으니까 이제 육각형 그리면은 똑똑똑 왼쪽에 것처럼 하면은 여기다가 180도 더하면 얼마? 720도예요. 근데 얘가 그냥 이제 육각형이 아니라 정육각형이니까 요 내각의 크기가 모두 다 같을 거잖아요. 그래서 나누기 얼마? 6. 나누기 6을 하면 이거 한 내각의 크기가 120도라는 거. 뭐 물론 외각을 이용해서 이 각을 금방 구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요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요 표시한 빨간색으로 색칠할까? 어씨, 지우면 안 되는 걸 지웠어. 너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얘가 120도다라는 것까지 선생님이 표기해 놓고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자, 가봅니다. 자, 우선은 그 구하고자 하는 녀석보다 요 빨간 것부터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빨간 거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가 라고 하는데, 자, 이 녀석의 길이를 뭔지 모르니까 얘를 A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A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 빼기 2, 3, 6 코사인 120도죠. 코사인 법칙 쓴 거 이해됩니까? 요 A랑 120도 마주보고 있고 요렇게 쓰는 거. 그러면 얘는 A의 제곱은 얼마? 9 더하기 36이니까 45 빼기 18에다가 2를 곱하면은 36. 그 다음에 코사인 120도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자, 이거 구하는 거는 사실 옛날에 다 했던 거라서 모르면은 옆에 친구한테 물어봐. 그러면은 욕 좀 들을 거야. 에이, 네, 더 이상 안 할게요. 노란 딱지 무서워. 자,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느냐? 45에다가 더하기 10빵을 하니까 정답은 얘가 얼마? 50, 60, 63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고로 요 A라는 녀석의 길이는 얼마? 루트 63인데, 루트 63인데 96에 54, 97에 63. 그래서 3루트 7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되죠? 네. 그래서 이거 빨간색 이거 다시 이걸 지우고요. 나 얼마다 길이 얼마? 3루트 7이다. 이렇게 적을게요. 됐죠? 자, 그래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무엇을 가냐? 구하고자 하는 세타 코사인 값이네. 이거 친절한데? 그럼 얘랑 얘를 이용해서 이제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네. 6의 제곱은 다 코사인 법칙이네. 이거 코, 얘도 코. 6의 제곱은 요 3의 제곱 더하기 3루트 7의 제곱 마이너스 2, 3, 3루트 7 곱하기 코사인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세타 요거네. 코아이네. 예, 66에 36. 그래서 얘는 9 더하기 9, 7에 63 마이너스 더럽다. 이거 좌변을 넘기면 되겠네. 그냥 좌변을 넘기고 또 그냥 여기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할까? 아니다, 그냥 적어주자. 6, 3, 10, 빵 루트 7 곱하기 코사인 세타. 야, 빨간색 좌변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18 루트 7 이꼬르, 아, 뭐야, 코사인 어디 갔어? 코사인 세타는 자, 72죠? 72에다가 36을 빼면은, 자, 72에다 36을 빼면 36이네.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얼마다? 18분의 루트 7 분의 36이니까 약분 쪽쪽 하면 2고요. 루트 7분의 2니까 유리하면은 7분의 2 루트 7이다. 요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할 수 있겠죠? 네. 별로 안 어렵잖아요. 예, 쉽잖아요. 예. 네, <laughs> 수고하셨고요. 네, 다음 시간에 네, 도전 문제 마지막 16번 문제 풀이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